오늘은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하는 그런 말씀을 가지고 드려보겠습니다. 미국 유명한 교육자 카네기가 세일즈맨 시절에 수없이 좌절을 했습니다. 성과가 몇 달간 한 건도 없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그 인생 자체를 포기할까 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낙심하고 그 시내 한 바퀴를 어깨 쭉 늘어뜨린 상태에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허름한 액자집의 유리창 너머로 액자가 하나 딱 걸려 있는데 그 허름한 배 한 척이 그려 있더래요. 근데 그 배 밑에 밀물때는 반드시 온다 이런 얘기를 딱 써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카네기는 그 문구를 보고, 아하, 밀물때가 반드시 온다? 아, 그렇다면은 나에게도 지금 썰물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것이 아니냐, 나에게도 그런 밀물때가 온단 말이 아닌가 하는 그런 영감을 받고 카네기는 거기에서 새로운 마음을 먹고 용기 있게 도전해서 계속 도전해 가지고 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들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썰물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썰물때를 기다리고 참고 인내하고 도전하다 보면은 반드시 밀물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저는 제 후배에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제 후배 중에 한 명이 서울에서 외국어대 나와가지고 대기업 그 구매 부장까지 한 친구인데, 한 10여 년 전에 그걸 그만두고 개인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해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제 사무실에 와서 울적한 마음으로 왔어요. 그래서 내가 그 친구한테 돈이 있느냐? 돈이 없다는 거예요. 자본금도 없다는 거야. 그러면 당신이 지금부터 할 일은 돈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해봐라. 그래서 제가 인력사무소를 소개시켰습니다. 인력사무소에 가서 당신이 3개월에서 6개월 동안 열심히 닥치는 대로 어떤 일이든지 해봐라. 그래서 그 친구는 내 얘기를 듣고 인력사무소에 가서 고추 따는 일, 뭐 구기자 따는 일, 건설 노동, 아니면 뭐 가진 잡일을 다 직접 경험하면서 한 6개월 동안 거기를 열심히 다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친구는 거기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하면서, 선배님, 제가 이거를 직접 아마 인력사무소를 제가 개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직접 개설해서 대표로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얘기할 때 선배님을 제가 잘 말라놨습니다. 저는 인생을 진짜 막다른 골목이라고 생각했는데 반드시 밀물때가 있다는 그 말씀을 듣고 그 어려운 노동을 제가 6개월 동안 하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희망을 보고 제가 직접 인력사무소를 운영하는데도 제가 6개월 동안 경험, 노하우 축적한 것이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고 엊그제는 아이스크림을 5개 사왔더라고요. 너무 고맙다고. 나는 그 아이스크림을 잘 안 먹는데 그 후배하고 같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뭔가 밀물때가 반드시 있다는 것을 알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씀을 또 드립니다. 프랑스 대문호 발자크라는 사람은 계속해서 사업 실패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빚쟁이가 됐는데 오히려 그런 경험을 살려 열심히 글을 썼는데 그 책이 바로 결혼의 생리학, 골짜기의 백합 등 수많은 베스트셀러를 썼다고 그럽니다. 우리는 밀물때가 아니고 썰물때라 할지라도 그 오히려 썰물때 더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오히려 그 썰물의 그 기회를 활용해서 다시 용수철처럼 일어나면은 더 좋은 밀물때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영동 세브란스 병원 암센터 소장을 지낸 이의대 연대 교수님께서는 희망은 조물주가 만든 최고의 명약이다. 암치료의 성공과 실패의 갈림길에서 희망은 환자를 성공적으로 유도하는 길잡이 역할을 한다 하는 얘기를 제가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암에 걸린 환자 중에서도 희망을 강하게 가진 환자는 훨씬 더 암 치료를 조속히 자기가 성공적으로 하더라. 그런 얘기를 기록해 놓은 그런 글을 제가 봤습니다. 우리는 희망을 갖고 밀물때를 기다리는 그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은 어느 인생에서도 썰물때가 있고 밀물때가 있는데 항상 나에게는 밀물때가 반드시 온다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반드시 좋은 일이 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